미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진자들이 11명으로 늘어났고 의심 환자는 36개 주에서 260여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개막전인 오늘 아이오와 코커스에서부터 초박빙 접전으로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세계 한인 여성경제인협회가 크리스티나 신 신임 회장을 선출하고 제2기 새 출발을 알렸습니다. 오는 24일부터 공적부조 이용자들의 영주권 신청을 기각시키는 새 퍼블릭 차지 규정이 공식 시행됩니다. NFL 결승전인 슈퍼보울에서 캔자스시티 치프스가 31대 20으로 샌프란시스코 49ers를 꺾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진자들이 11명으로 늘어났고 의심 환자는 36개 주에서 260여 명이나 돼 사태가 계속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정부 차원은 물론 민간 기업들, 대학들까지 나서 중국 체류자 입국 금지, 강제 격리 조치, 중국 여행 금지, 중국 내 영업장 폐쇄 등 할 수 있는 특단의 조치들을 잇따라 취하고 있습니다. 류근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원지 중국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은 물론 전파된 한국과 미국을 포함한 지구촌 20여 개국에서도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인 중국에선 확진자들이 17,000여 명, 사망자도 360명을 돌파해 2003년에 사스를 추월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확진자들도 주말을 거치며 6명에서 11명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만 3명이 늘어났는데 한 부부는 중국을 다녀온 남편이 부인에게 옮겨 미국 내에선 두 번째로 사람 간 전파로 기록됐습니다. 보스턴에 사는 20대 남성도 중국 우한을 방문하고 귀국한 후 발병했습니다. 이로써 미국 내 확진자들은 캘리포니아주에서만 6명으로 가장 많고 일리노이주에서 2명, 워싱턴주와 애리조나, 매사추세츠주 각 1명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내 의심 환자들은 36개 주에서 260명으로 늘어나 있는데 그나마 검사를 받은 167명이 음성으로 나타났고 82명은 검사 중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 전염병으로 비화되는 사태를 막기 위해 미국은 연방정부와 지역정부, 민간업계, 대학 할 것 없이 특단의 조치들을 총동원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1일부터 중국에 있은 지 14일이 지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이례적으로 입국 금지령을 발동해 미국 입국을 불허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특히 60년 만에 처음으로 강제 격리 조치까지 발동해 중국 우한에서 전세기편으로 대피시켜 로스앤젤레스에서 60마일 떨어진 공군기지에 도착시킨 외교관과 가족 등 195명에 대해 잠복기인 14일 동안 의무적으로 격리 보호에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와는 별도로 자국민들에게 여행주의보 중 최고 단계인 레벨 4를 발령해 중국에 가지 말라며 여행 금지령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아메리칸과 델타, 유나이티드 등 미국의 3대 항공사들은 중국행 항공기 운항을 대거 취소했습니다. 미국 대학들은 중국에 유학연수가 있는 재학생들에게 일시 귀국령을 내리고 중국 방문 금지령도 발동했습니다. 스타벅스, 맥도날드, 애플 등 중국에 진출했거나 거래하고 있는 미국 기업들은 중국 내 매장 수천 곳을 폐쇄했습니다. WKTV 뉴스 유근윤입니다.
11월 3일 대통령 선거를 위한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개막전인 오늘 아이오와 코커스에서부터 초박빙 접전으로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오늘 실시된 아이오와 코커스에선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과 조셉 바이든 전 부통령이 박빙의 격전을 치른 것으로 보입니다. 한면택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단임으로 끝장내겠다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들이 백악관을 향한 대장정에 공식 나섰습니다. 전통적으로 개막 테이프를 끊어온 두 곳에서 오늘 아이오와 코커스와 오는 11일 뉴햄프셔 primary를 시작으로 2020 미국의 선택을 위한 대선 경선 무대가 개막됐습니다. 2월의 경선 무대는 오늘 아이오와 코커스, 11일 뉴햄프셔 primary, 22일 네바다 코커스, 29일 사우스캐롤라이나 primary 등 네 곳에서 격전을 치릅니다. 아이오와 코커스는 현지 시각 저녁 7시, 동부 시각 8시에 1679곳의 당원대회장에 모여 자신들이 지지하는 트럼프 대항마를 선택했습니다. 참석자들 가운데 15%에 미달하는 후보의 지지자들은 다른 선두 후보들 지지로 바꾸거나 미정을 선택할 수도 있어 4명의 후보들의 치열한 각축전을 벌여온 이번 경선에서는 마지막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15% 이상 지지를 받는 민주당 대선 후보들은 아이오와에 걸린 일반 대의원 41명을 득표 비율로 나누게 되고 당료들인 슈퍼 대의원 8명은 지지 후보별로 분할하게 됩니다. 당원대 당일 추산에 따르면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이 13명을 차지하고 조셉 바이든 전 부통령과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이 각 10명, 피트 부티지지 전 시장이 8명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되어 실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주시되고 있습니다. 아이오와 코커스에 이어 오는 11일 유권자들이 직접 투표하는 첫 primary가 뉴햄프셔에서 실시됩니다. 뉴햄프셔 primary로 일반 대의원 24명을 나누게 되는데 샌더스 15명, 바이든 9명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슈퍼 대의원 9명은 나중에 결정됩니다. 아이오와 코커스와 뉴햄프셔 primary 등 개막전 두 곳에서 버니 샌더스 후보가 가장 많은 대의원들을 확보하더라도 오는 22일 48명의 대의원이 걸린 네바다 코커스와 29일 63명을 선정할 사우스캐롤라이나 예비선거에서는 조셉 바이든 전 부통령이 앞서고 있어 초박빙 접전을 이어갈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당의 2월 경선에서는 전체 4%인 155명의 대의원을 나누는 데다가 두 선두주자들이 1위를 분할할 가능성이 높아 오는 3월 3일 슈퍼 화요일에서 1차 승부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슈퍼 화요일에는 캘리포니아 415명, 텍사스 228명, 노스캐롤라이나 110명, 버지니아 99명, 매사추세츠 91명 등 전체 34%인 1,357명이나 결정되기 때문에 승부가 갈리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세계 한인 여성경제인협회 크리스티나 신 변호사가 제2대 회장으로 당선돼 앞으로 2년간 협회를 이끌어 나가게 됐습니다. 신 신임 회장은 취임식에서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한인 여성들과 함께 네트워킹과 정보 공유를 통해 서로 교류하고 발전하는 한인 여성 경제인들의 장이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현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인 여성 경제인으로 활동을 넓히고 상호 협력하는 데 적극 나서고 있는 세계 여성경제인협회 제2대 회장 취임식이 지난 금요일에 진행됐습니다. 맥클린 소재 리츠칼튼 타이슨콘 호텔에서 열린 이 취임식에서 린다한 1대 회장에서 크리스티나 신이 그 뒤를 이어 협회를 2년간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I want to be a part of it. I am a part of it. And it's being a part of that business and networking and exchanging information and experiences to make sure that we could grow into other global markets.
린다한 전 회장은 신 신임 회장에게 협회기 전달과 메릴랜드 주지사와 주 상원에서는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각 분야의 여성 경제인이 모여 세계 여성 경제인협회를 이끌어 나가는 데 앞장서온 린다한 초대 회장은 크리스티나 신 새 회장이 회원 상호 간 도움을 나누며 잘 이끌어 나갈 것을 기대했습니다.
여성들의 파워를 볼 수 있고 또 그분들이 각 나라의 거주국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거를 또 느꼈어요. 그래서 요번에 우리 크리스타 신이 바턴을 남기면 우리 크리스타 신의 그 리더십으로 좀 더 굳건하게 더 많은 country를 contact하셔서 더 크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회 회원들은 부동산, 보험, 회계 등 전문가들의 유용한 정보를 회원에게 공유하며 네트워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계여성경제인 총연합회 한국지부 박미란 부회장은 새 회장 선출 축하와 미주 지역에서 한인 커뮤니티와 비즈니스에 필요한 정보를 나누며 해외 참여의 통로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여성 경제인들이 많이 그 해외에 진출하려고 그래도 막막하고 그런 길을 잘 모르고 있고, 그래서 그 소규모의 여성들을 저와 같이 또 세계에 뭐 이렇게 여러 한국 교포 여성 경제인들하고 교류하면서 수출할 거 있으면 하고.
이날 팻 해리티 슈퍼바이저, 수잔 리 메릴랜드 주 상원의원, 한인 관계자들, 새 회원 등이 참석해 신임 회장의 취임을 한마음으로 전했습니다.
지역사회의 또 여성 경제인들을 위해서 법률적인 거, 보험 문제, accounting 모든 분야에서 저희가 좀 커뮤니티에 많은 도움이 되고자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해요.
Again, we're very proud of how Christina is taking over. She is, in my opinion, an excellent president for this new organization, and we're very excited to see where it goes.
한편 신 회장은 버지니아 대학 러커스 법대를 졸업했고 현재 로우 와인스틴 앤 손 대표를 맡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또 미주 한인 여성경제인협회 5대 회장을 역임했으며 올해부터 2년간 세계 여성경제인협회 2대 회장으로서 전 세계 여성경제인들의 네트워킹과 결집을 다짐했습니다. WKTV 뉴스 이영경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오는 24일부터 공적부조 이용자들의 영주권 신청을 기각시키는 새 public charge 규정을 공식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24일부터 이민 신청서를 접수하는 영주권이나 취업비자 수속자들은 푸드 스탬프와 저소득층 의료보험인 메디케이드, 주택보조 등을 합산해 12개월간 이용하면 영주권을 기각당하고 비자 연장이나 변경도 불가능해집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연방 대법원의 결정으로 가능해진 공적부조 이용자의 영주권 신청을 기각시킬 수 있는 새 public charge 최종 규정을 2월 24일부터 시행키로 공표해 돈 없으면 영주권도 받을 수 없는 시대가 개막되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 이민서비스국은 2월 24일부터 접수되는 이민 신청 서류들에 대해 새 public charge 규정을 적용해 금지 대상 공적부조를 합산해 12개월 동안 이용한 것으로 드러나면 영주권 신청을 기각하게 될 것으로 공표했습니다. 또 24일부터 접수되는 취업비자 연장 또는 변경 신청자들에 대해선 공적부조를 이용하지 않았음을 입증하지 못하면 비자 연장 또는 변경을 불허하게 됩니다. 반면 이민서비스국은 2월 24일 이전에 사용했던 현금성이 아닌 공적부조들인 푸드스탬프, 메디케이드, 주택보조 등은 문제 삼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2월 24일부터 이민국에 접수되는 이민 신청서들에 대해선 36개월 기간 동안 이용 건수와 기간을 합산해 12개월 이상 금지 대상 공적부조를 이용한 것으로 드러나면 비자 변경과 연장, 영주권 신청을 기각당하게 됩니다. 한 가정에서 한 사람이 메디케이드 6개월과 푸드스탬프 3개월을 이용했고 다른 가족 한 명이 메디케이드 3개월을 썼다면 이들을 모두 합해 12개월 사용으로 영주권 기각 대상이 되는 겁니다.
영주권 기각 대상이 되는 public charge에는 기존의 SSI 현금 보조와 TANF welfare에다가 새로 food stamp, 저소득층 의료보험인 메디케이드의 대부분, 섹션 A 공공주택 임대, 렌트, 바우처 등 주택보조가 추가됐습니다. 반면에 제재받지 않는 대상들은 메디케이드 가운데 응급치료와 21세 이하 미성년과 임산부, 장애인, 학교에서의 의료서비스 등으로 이들 분야는 계속 이용해도 비자나 영주권 신청을 기각당하지 않습니다. 또한 미군들과 시민권자 자녀, 입양아들, 난민 망명 신청자, 폭력 피해자들이 받은 각종 정부 복지 혜택들은 public charge 제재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특히 새 정책이 시행되더라도 ACA로 불리는 오바마 케어 정부 보조금, 메디케이드보다 넓게 허용하는 CHIP, WIC라는 여성 어린이 영양 지원 프로그램, EITC 등 저소득층 근로소득 세액공제 등은 public charge에 포함되지 않아 계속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함께 새로 도입되는 $8,100의 public charge 이민 본드를 구입하면 영주권 기각을 피할 수 있게 됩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미국 스포츠 최대 축제인 NFL 결승전인 슈퍼보울에서 캔자스시티 치프스가 샌프란시스코 49어스의 역전승을 거둬 50년 동안 묵었던 우승의 한을 풀었습니다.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하드록 스타디움에서 열린 제54회 슈퍼보울에서 31대 20으로 정상에 오른 캔자스시티는 구단 통산 두 번째 우승을 차지한 감격을 누렸습니다. 류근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프로풋볼 NFL에서 캔자스시티 치프스가 50년 만에 슈퍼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캔자스시티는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에 위치한 하드록 스타디움에서 열린 NFL 챔피언 결정전 제54회 슈퍼볼에서 샌프란시스코 포티나이너스의 31대 20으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전 세계 1억 명 이상이 시청하는 미국 최대 이벤트 슈퍼볼 무대. 슈퍼볼은 프로 미식축구 내셔널 컨퍼런스 NFC 우승팀과 아메리카 컨퍼런스 AFC 우승팀이 겨루는 프로풋볼 NFL 챔피언 결정전입니다. 두 팀은 경기 전부터 쟁쟁한 팀 평가로 사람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전반적인 선수 구성 면에선 샌프란시스코가 근소한 우위로 평가받았지만 캔자스시티엔 지난 시즌에도 팀을 플레이오프로 이끌었던 마홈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규 시즌에서도 늘 최고의 수비력을 보여줬던 샌프란시스코는 캔자스시티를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그러나 마홈스의 정확한 장거리 패스 두 번이 막혀있던 분위기를 돌파하면서 역전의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양질의 패스를 전방으로 뿌릴 수 있는 쿼터백 존재 유무는 단판 승부로 진행되는 NFL 플레이오프에서 특히 절대적입니다. 이외에도 패트릭 마홈스는 경기 종료 2분 44초를 남기고 5야드 터치다운 패스를 연결하는 등 자로잰 듯한 패스를 날리며 고비를 승리로 바꿨습니다.
마홈스의 슈퍼플레이에 힘입어 캔자스시티는 슈퍼볼을 포함한 플레이오프 3경기에서 모두 10점 차 이상 지던 경기를 뒤집은 최초의 팀으로 기록되게 됐습니다. 이로써 캔자스시티는 지난 1970년 이후 무려 50년 만에 구단 통산 두 번째 슈퍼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MVP를 차지했던 마홈스는 역대 가장 어린 나이에 리그 MVP와 슈퍼볼 우승을 모두 달성한 선수가 됐습니다. WKTV 뉴스 유근윤입니다.
현대자동차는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운전 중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을 무료로 정비해주는 서비스를 새롭게 제공합니다. 올해 모든 현대자동차 구매 리스 고객들에게 오일 체인지 등 신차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는데요. 기본 보증 서비스 이외에 무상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현대자동차가 처음이어서 고객들의 긍정적인 호응이 예상됩니다. 이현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대자동차가 경쟁사 브랜드와 차별화된 파격적인 서비스를 올해부터 선보일 예정입니다. 2020년 모든 현대차 구매와 리스 고객 모두에게 출고 이후 3년 또는 3만 6천 마일까지 엔진오일과 오일 체인지 등 신차 유지보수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신차 유지보수 서비스는 2월부터 출고 모델부터 제공 가능합니다. 기본 보증 서비스 외에 출고 이후 3년 또는 3만 6천 마일까지 오일 필터 무료 교환, 타이어 로테이션 서비스 등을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현대차 미국 법인이 밝혔습니다. 이처럼 파격적인 무상 유지 보수 서비스 제공은 현대자동차가 처음입니다. 현대차 미국 법인은 강력한 서비스를 앞세워 고객들에게 안심하고 완벽한 상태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신차를 비롯해 세계적으로 최고 품질의 자동차를 제공하며 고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호세 무뇨스 글로벌 최고 운영 책임자는 새해 초 기자회견에서 딜러 네트워크 강화에 중점을 두며 현대 엑셀러레이터와 제네시스 키스톤 프로그램, 딜러망을 함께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현대차 그룹은 미국 자동차 시장에서 계속적인 성장세를 보이며 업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미국 시장에서 총 132만 5,345대를 판매해 7.7% 점유율로 7위를 차지했습니다. 올해는 연이은 신차 출시와 SUV full 라인업, 제네시스 모델 확충으로 지난해보다 판매 목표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또한 현대자동차는 기술적 디자인 면에서도 타 경쟁사 브랜드에 뒤지지 않고 미국 최고 수준 보증의 강력한 서비스로 고객 확충에 적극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이영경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